여러분 안녕하세요. 초등학생 돌기단소교실 일곱 번째 시간, 오늘은 소리 내는 법에 대해서 같이 공부할까 합니다. 선생님이 어, 인터넷에 들어가서 그 여러 선생님들이 단소 지도하는 그 모습을 이렇게 봤어요. 근데 그 소리 내는 법이 열다섯 가지가 있더라고요. 다 좋아요. 어, 그 선생님들이 나름대로 연구하셔서 하는 방법이기 때문에 어떤 것이 좋고 나쁜 게 아니라 다 좋아요. 중요한 것은 뭐냐면은 뭐, 어, 윗입술과 아랫입술을 다문 상태에서 단소가 소리가 잘 나도록 입술을 만드는 게 아주 중요한 거예요. 우리가 입술을 바람을 부다 그러면 보통 사람들을 생각할 때는 그 모닥불 필 때 같이 이건 아니잖아요. 그렇죠? 이건 아니죠. 왜냐하면 이 작은 이 취구, 이 작은 반원에다가 바람을 집어넣으려면은 결코 입술을 크게 벌려서 안 돼요. 최대한 작게 입술을 다물고, 그리고 아주 맥이 있고 강한 바람을 내품는 게 필요한 거거든요. 음, 그래서 입술을 다물어 보세요. 자, 다물고 약간 힘을 줘보세요. 주면서 푸 해보세요. 푸 할 때, 푸 할 때 입술이 나오는 게 아니고 입술은 가만히 있고 바람만 푸 나와죠. 근데 요 입술 만들기 위해서 뭐 에, 또 에, 에, 휘, 뭐 에, 또 뭐 에, 앞, 아, 앞, 에, 뭐 오, 오, 에, 뭐 굉장히 많은 방법들 하지 다 좋아요. 아무튼 중요한 것은 뭐냐면은 입술을 야무지게 다물고 약간 입술에 힘을 줘서 강하고 맥이 있는 바늘바람이라고 선생님 표현하는데 바늘바람을 만들어내는 훈련이 필요한 거예요. 그러니까 다물어 보세요. 합 다물고 푸, 푸, 푸. 그래서 이 입 끝을, 그러니까 가늘고 맥이 있는 김이 나오려면은 입술에 힘을 안 주면 안 되겠죠. 그리고 이제, 어, 양 입술은 닫고 이 코 밑에, 코 밑에 요 중앙에만 바람이 나오도록 다물고 이 만들어서 돼요. 이 입술 만들기보다 하세요. 자, 다시 합, 푸, 합. 소리 내지 말고 그냥. 그래서 요 손끝을 대보세요. 이게 위로 가는지, 아, 위로 가는지, 아래로 가는지, 옆으로 가는지 정중앙에 나오도록. 입 다물고 합. 자, 여러분 거울을 보면 한번 연습해 보세요. 거울 보면서 내 입술이 그렇게 나오는가. 또 이 손바닥을 펴서 점검해 보세요. 또 숨을, 지난번에 호흡법 할 때 코로 숨 들이셨잖아요. 코로 들이마시고 빨리 코로 시작. 이때 배가 힘을 딱 주고서 코로 숨을 들이마시고 시작. 근데 실제 악기를 할 때는 코와 입으로 동시에 바늘바람 만드는 것이 아주 중요해요. 이 바늘바람이 만들어지도록 입술을 만들어서 호흡을 내품어야지만이 악기에 갖다 대면 되는 거죠. 근데 자꾸 사람들이 이제 학생들이 보면은 잘 했다가도 악기 되면은 풀어지거든요. 그래서 코와 입으로 동시에, 코와 입으로 동시에, 코로만 해도 좋고요. 이게 어려우면 코와 입을 약간 벌리면서 코로, 절대 입만 사용하지 마세요. 코와 입을 동시에 이 입술 만들기, 입술 만들기 훈련을 많이 하시기 바랍니다. 예, 그게 잘 되면 그 다음에 악기 되면 되거든요. 근데 이게 연습이 안 된 상태에서 악기 되려고 그러면 그렇게밖에 안 돼요. 자, 오늘은 어, 소리 내는 방법 중에서 바늘 바람이 나오도록 입술 만들기, 예, 이 것을 말씀드렸으니까 들어마시고 악기를 안 돼도 괜찮아요. 악기 안 되고 입술을 다물고 네, 요 훈련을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. 자, 그러면 어, 소리 내는 방법 다음 시간에는 악기를 해보겠습니다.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